안녕하세요. 이른식당입니다. 오늘은 시금치 무침을 해볼 거예요. 시금치의 양은 화면과 같이 덩어리로 열 개 기준입니다. 먼저 시금치를 손질하도록 할게요. 시금치의 끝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그닥 좋아하지 않아서 자르도록 할게요. 시금치는 흙이 많아서 잘 헹궈주지 않으면 나중에 흙을 씹을 수도 있어요. 하나하나 꼼꼼히 잘 헹궈주세요. 그리고 약간의 소금을 넣은 물을 끓여주세요. 물이 끓었다면 꼭 불을 꺼주시고 시금치를 넣어주세요. 불이 세면 찢어지고 부서지기 쉬워서 저는 그냥 불을 끄고 넣습니다. 어느 정도 숨이 죽었다면 찬물에 넣어 식혀주세요. 그 다음 물기를 꼭 짜주세요. 이제 무쳐볼게요. 다진 마늘 반 작은술, 진간장 작은술, 소금 아주 조금 톡톡, 참기름 쏴. 그 다음 바로 무쳐주세요. 다 무쳤다면 예쁜 그릇에 옮겨서 깨소금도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. 자, 그러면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.